성경을 읽다 보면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사람 이름이나 동네 이름이 나올 때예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오늘 본문입니다. 뭐가 뭔 말인지, 어디가 어디인지, 누가 누구인지를 몰라요. 십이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보면 모세가 정복한 왕을 나열합니다. 그리고 어떤 지파 자손들이 어떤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았는지를 계속 나열합니다. 우리 입장에서 그건 내 땅도 아니고 그렇다고 나 줄 땅도 아니고 이걸 내가 왜 읽어야 되나. 그런데 이 분배 과정을 보면서 신앙생활의 원리를 좀 보게 됩니다. 먼저는 받아들임이에요. 받아들임, 어려운 말로 수용성이라고 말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이게 안 되면 진짜 힘들어져요. 받아들임이 안 되면. 자, 십사 장 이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볼게요. 여호수아 십사 장 이 절에 있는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미 설명을 드렸죠. 건너오기 전에 두 지파와 반 지파는 이미 그 땅에 돌아가겠다. 그리고 넘어왔었잖아요. 기억나시지요? 예, 처음 듣는 것처럼. 네. 보통 전쟁을 이기고 나면 논공 행상을 해요. 공이 있고 없고 크고 작음을 따집니다. 그렇게 공적을 따져서 그에 맞게 이제 상을 줘요. 우리가 이제 조선시대라든가 이런 사극을 보면 뭐 일 등 공신, 뭐 이 등 공신, 뭐 삼 등 공신 막 그런 거 들어보셨죠? 보셨잖아요. 예. 그렇게 벼슬과 재물의 급이 달라져요. 아, 너는 나라를 세울 때 큰 공을 세웠으니까 일 등 공신이야. 너는 이 등 공신이야. 그에 맞게 재물을 주고 벼슬을 나누어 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제비를 뽑게 해요. 어떤 지파는 산지가 나와요. 어떤 지파는 황무지를 분배를 받아요. 그러다 보니 물을 댈 수가 없는 거죠. 비가 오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땅을 받게 되어져요. 전쟁 때문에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겨왔잖아요. 근데 제비 뽑아 분배 바꿔보니 황무지요. 그걸 또 개간해야 돼요. 얼마나 맥빠지겠어요. 똑같이 출애굽에서 사십 년 광야 지나 요단 건너 여리고 지나 아이 지나 땅을 분배를 받았는데 아이 황무지요. 산지요. 그런데 어느 지파는 제비를 뽑았더니 강 주변에 있는 비옥한 땅이에요. 너무 기쁘지요. 그러면 산지를 뽑은 지파는 열받지요. 이건 뭐야? 똑같이 고생을 했는데, 아니 내가 더 고생한 것 같은데 나는 황무지고 산지인데 저건 한 것도 없이 비옥한 땅을 분배를 받아? 너무 불합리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안 들까요? 든다고 해주세요. 네. 아니 똑같이 고생했는데 따져서, 공적을 따져서 넌 이만큼 했으니 이만큼 가져가라, 넌 요만큼 했으니 요만큼 가져가라, 넌 여기 가져가고 넌 저기 가져가라 하면 좋을 텐데 똑같이 제비를 뽑아서 등급이 나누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강남 땅과 토당동 땅이 같아요? 명동 한복판 한 평 값이, 한 평 땅값이 토당동 아파트 값인 곳도 있답니다. 근데 제비 뽑기를 해서 어느 지파는 강남 땅을 주고 어느 지파는 명동 땅을 주고, 근데 나는 토당동이요. 이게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그래놓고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래. 아니 강남이야 적과 꿀이 흐르겠지. 아 명동 땅이야 그렇겠지. 그런데 토당동은 적과 꿀이 흘러요? 떼꾸물이 흘러요? 여러분 정리 잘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서는 적과 꿀이 흐른다. 그 땅의 개념이 달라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 거친 들 싫어요. 힘들어요. 초막이요? 아, 진절머리가 나요. 우리 살아봐서 알잖아요. 찬양은 불러 제끼지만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 나 높은 산 싫어요. 거친 들 이제 진절머리가 나고 초막 창피해서 못 살겠어요. 나 궁궐 줘요. 나도 궁궐 들어갈래요. 뭐 할 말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이래저래 성공했다고 뽐내는 사람들한테 나 예수 믿고 이만큼 됐다고 자랑할 만한 거 줘야 되지 않겠어요? 나도 궁궐 줘요. 나도 궁궐 들어가고 싶어요. 이게 우리 아닌가요? 이게 세상의 시각이요 기준이 있는 거예요. 젊어서 고생 사산다지만 그래 높은 산 내가 거친 데를 지나와서 이젠 그만큼 살았으니 궁궐 얻어야지.
이 세상 기준이에요. 그런데 성도는 달라야 된대요. 야, 높은 산이든 거친 들이든 초막이든 궁궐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거기가 어디든 하늘나라야. 이거를 믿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게 성도라는 거예요. 이게 마음에 드냐고요. 이걸 받아들일 수 있겠냐고요. 젖과 꿀의 개념 자체가 달라요. 세상은 강남 땅, 명동 땅이 젖과 꿀이 흐르지만 아니요. 성도는 토당동에 있어도 여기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가 계시면 젖과 꿀이 흐른다. 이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업이 황무지여도 괜찮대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곳이 산지여도 좋다는 거예요. 그 땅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섭리가 흐르고 있다면 얼마든지 아멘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받아들이며 수용하는 거예요. 이게 아멘이 돼야 내가 어떤 땅을 제비 뽑아도 감사가 되고 찬양이 된다는 거예요. 죽도록 고생했는데 난 여전히 이 모양 이 꼴로 살아. 저건 한 것도 없이 잘 돼서 자식 잘 돼, 집안 잘 돼, 아파트 사, 차 받고 맨날 차마다 옷 바꿔 입어. 그게 부럽지가 않아. 왜? 내 주 예수가 이 안에 계시니까. 이게 아멘이 되고 진짜 삶이 될 때 하나님은 그런 자를 기뻐하신대요. 그런 자가 누리는 복이 바로 하늘나라인 거예요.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열심히 충성 봉사하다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에요. 착한 일을 많이 쌓고 신앙생활 잘하다 가는 곳이 아니에요. 지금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어야 돼요. 왜? 이 안에 내 주 예수가 계시니 두렵지 않아, 염려가 안 돼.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가 훗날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또 하나, 목가름이요, 목가름. 자, 받아들이자 그래서 또 하나는 목가름을 잘하자. 제가 설교할 때 가장 많이 등장하는 워딩이 이거예요. 목가름을 잘하자. 여호수아 십삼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 삼 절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여 가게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이미 나눠줬어요. 이제 말씀드렸죠. 십삼 장, 십이 장부터 계속 땅을 주거든요. 근데 나중 가서 안 가는 거예요. 왜 안 가냐? 땅을 줬는데. 보세요. 하나님이 땅을 주시긴 줬어요. 그런데 그랬다고 그 주신 땅이 그냥 내 땅이 되던가요? 이게 또 아닌 거예요. 점령은 네가 하래요. 이상하잖아요. 우린 땅을 준다 할 때 그냥 다 몰아내고 다 정복해주고 그냥 들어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 땅 넣어줄게. 싸움은 네가 해라.
수없이 강조드렸습니다. 따라합니다. 그건 네가 해라. 예. 대가 지불이요. 제가 선배가 청년 일 부, 이 부 연합 예배를 하는데 비전과 신앙이라는 주제를 주더라고요. 특강 좀 해줘 그러더라고요. 그 날짜가 이제 제가 이십 일 금식을 들어가기 전날인 주일 오후 두 시 예배였어요. 저희는 일곱 시 예배를 드렸으니까요. 아, 얼마나 해야 돼요? 한 삼십 분 하면 될까요? 그랬더니 아, 이 목사가 날로 먹으려고 그러네. 한 시간은 해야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나름대로 열심히 해서 한 시간 특강을 했습니다. 끝나고 났는데 사례비를 주셨는데 마음이 편치를 않는 거예요. 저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이게 제 신앙관이고 목회관입니다. 그래서 저보다 좀 작거나 저보다 조금 힘든 교회 가면 그냥 오거든요. 근데 그 교회는 큰 교회여서 낼름 받았어요. 그랬는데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편치 않아요. 그래서 머뭇거리다가 청년부 회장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피자 돌리세요. 그랬더니 특강할 때는 가만히 있던 것들이 피자 돌리랬더니 환호성을 지르는 거예요. 뭐 목사님 멋지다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내 몫으로 받은 사례비를 열어보지도 않고 놓고 왔습니다. 돌아와서 전도사님에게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전도사님이 우리 김연희 전도사요, 이십 일 금식 가실 때 방값이라도 하게 받아오시지 그랬어요. 나도 그러고 싶었는데 감동이 오는 걸 어째. 교회에서 방값 좀 주면 되지 그랬더니 드릴 돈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저녁 예배 후에 제가 금식한다고 하니까 권사님 한 분이 목양실로 들어오더니 뭔 또 금식을 하세요, 힘드실 텐데. 뭐 제가 뭐 하고 싶다고 하는 건 아니고 싫다고 하는 건 아니고 하나님 하나님 또 해야지요 그랬더니 저를 위해서 삼 일 금식을 하며 기도하려고, 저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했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금식 못할 것 같다고. 그래서 금식 대신 목사님 방값은 내가 해야겠다. 아멘도 못하지요. 두려워서. 아, 그걸로 피자 사줘라. 방값은 내가 줄게. 이게 억지일까요? 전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어요. 이거 네가 해라. 넌 내가 책임질게. 넌 날 위해 생명 걸어. 네 새끼들은 내가 책임진다. 저 의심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요구하는 내 몫을 제대로 감당해내면 하나님은 하나님 몫을 제대로 감당해 주셔요. 저는 이게 조금도 의심이 되지 않습니다. 제 목회 철칙 중 하나입니다. 물질에 대한 목가름이에요. 야, 십일조 감사는 내 거다. 건들지 마. 야, 선교하는 거 구제하는 거 그건 다른 사람 몫이야. 건들지 마. 손대지 말래요. 그럼 하나님은 내 몫을 챙겨주겠대요. 전 이 순서를 바꾼 적이 없어요. 하나님 몫, 다른 사람 몫, 그리고 내 몫. 하나님 몫은 내가 열심히 최선 다해요. 다른 사람 몫 구별하려고 애써요. 그리고 내 몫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저 그렇게 살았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저보고 복이라 그래요. 어떻게 새힘교회 갔냐. 저 그렇게 살았어요. 하나님 몫을 책임지고 다른 사람 몫을 열심히 구별했어요. 그리고 내 몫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의심하지 않아요. 여러분, 기적에도 목가름이 있어요. 여러 번 말씀드렸죠. 오병이어는 네가 가져와, 오천 명은 내가 먹일게. 야, 돌문은 네가 옮겨, 나사로는 내가 살릴게. 항아리의 물은 네가 쏟아 부어, 포도주는 내가 만들게. 오천 명 먹이라고 하잖아요. 죽은 나사로 나보고 살리라고 하지 않아요. 야, 물로 포도주 네가 만들어 말하지 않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 오병이어 그거 제가 할게요. 돌문 제가 옮길게요. 물 갖다 붓는 거, 그물 떠다 주는 거 제가 할게요. 가나안은 내가 줄 테니 들어가 싸우는 건 네가 해라. 내가 너한테 힘 줄게. 하나님이 땅을 분배할 때 전부 정복을 해놓고 그 땅을 나눠준 게 아니었어요. 아직 그 땅을 차지하지도 못했습니다. 대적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먼저 분배합니다. 그 땅은 네가 가져라. 저 땅은 네 거다. 그래놓고 가라요. 네가 가서 그 땅을 정복하래요. 출애굽만 하면 가나안이 내 땅 되는 줄 알았어요. 아니었어요. 요단만 건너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내 땅 되는 줄 알았어요. 아니었어요. 제비 뽑기를 하길래 황무지여도 산지여도 수용했어요. 받아들였어요. 아버지 뜻이 있겠지. 그럼 그 땅들이 내 땅 되는 줄 알았어요. 산지 오케이, 올라갈게. 아버지가 내 주신 내 땅이니까 뜻이 있겠지. 그런데 내 땅 될 줄 알았는데 아니요. 싸우는 건 네가 해라. 젖과 꿀은 네가 만들래요.
전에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황소와 젖소의 차이가 뭔 줄 아냐고. 똑같은 풀을 뜯어먹는데요. 그런데 황소는 응가를 만들고 젖소는 젖을 낸다네요. 먹는 거 똑같은데 나오는 게 다르대요. 묻더라고요. 황소가 될래, 젖소가 될래? 그분의 의도는 알겠어요. 아, 풀을 먹었는데 뭐는 응가를 내고 뭐는 젖을 내니까 야, 젖소가 좋겠구나. 전 반발이 생겼어요. 황소가 더 비싸지. 가격을 따지면. 그분의 의도는 그거였어요. 먹는 거 똑같은데 나하기 나름이다. 뭔 응가를 만들고 뭔 젖을 만들어내더라. 똑같이 말씀을 들었는데 누구는 응가를 만들어내고 누구는 젖을 만들어내요. 왜 그럴까요? 처하기 나름인 거예요. 교회를 주셨어요. 가정을 주셨어요. 내가 살아갈 삶의 현장을 주셨어요. 근데 황무지예요. 산지예요. 그거 받아들이자는 거예요. 중요한 겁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의 관심은 땅이 아니었던 거예요. 땅이 중요했다면 애굽도 얼마든지 괜찮아요. 나올 필요가 없어요. 고생할 필요가 없어요. 땅이었다면 출애굽이 훨씬 좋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땅이 아니라 그 땅에 들어갈 사람, 그 땅에서 살아갈 사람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고 싶은 건 땅이 아니라 나였던 거예요. 나. 하나님이 주인 된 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나. 하나님 아니면 안 되는 나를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그 땅을 정복하고 젖과 꿀이, 꿀이 흐르게 할 나를 만들고 싶으셨어요. 그런 나를 세우고 싶었던 거예요. 당부드립니다. 여러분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몫을 감당해 내셔서 젖과 꿀을 만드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이요. 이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여호수아 십육 장 십 절입니다. 여호수아 십육 장 십 절 다 같이 한번 볼게요. 시작. 그들에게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종이 되니라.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정복을 말하며 명한 게 있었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육 절을 볼게요. 신명기 이십 장 십육 절이요.
시작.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그러니까 여호수아에게 가나안을 주실 때, 야, 내가 그 땅 줄게. 너 들어가서 호흡 있는 것들은 하나도 살리지 마. 말씀드렸죠. 헤렘법이라고요. 완전 진멸이에요. 하나도 남기지 마. 호흡 있는 것들은 다. 왜 그랬을까? 그 이유를 십팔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팔 절이요. 그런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라면 왜 다 죽이라 하셨을까? 시작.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왜 그렇게 명령하셨는지 그 이유가 이거예요. 그 땅 들어갔더니 그 땅에서 다른 신을 섬겼던 자들이잖아요. 그들에게 혹시 배워서 혹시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김으로 내게 범죄할까 함이니라. 하나님의 염려가 있습니다. 너희들이 그 땅 들어가서 그 사람들과 어울리다가 그 사람들처럼 우상을 섬기게 될까 봐. 그런데 그 명령을 어기고 게셀 족속을 남겨요. 그 이유가 또 이래요. 게셀 족속은 덩치가 좋고 힘이 있습니다. 그들을 죽이려고 보니까 아까운 거예요. 야, 이것들 살려다가 종 삼아서 땅도 개간하게 하고 종 삼아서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부려먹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그들을 죽이려다 보니까 너무 아까워서 종을 삼아버렸어요. 여러분, 신앙에서 절대적인 것이 있습니다. 우선순위예요. 먼저와 나중입니다. 이거 바꾸지 마세요. 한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먼저가 있고 나중이 있어요. 이 순서 바뀌면 안 돼요. 우린 자꾸 한다에다가 방점을 줘요. 내가 했잖아. 아니요. 했다보다 중요한 건 먼저 할 일이 있고 나중 할 일이 있는 거예요. 이거 바꾸면 하고도 망합니다. 지금 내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냐, 이게 우선순위를 결정해요. 내가 지금 더 아끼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우선순위를 결정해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달랍니다. 숨도 안 쉬고 순종을 해요. 사흘길이에요. 변하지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 뭐라 그래요? 야, 네 믿음 참 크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네가 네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아브라함의 믿음의 핵심이 이겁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선이었어요. 그러니 하나님을 위해 뭘 드린들 아까운 게 없어요. 내 새끼도 아깝지가 않았던 거예요. 내 마음이 내 새끼보다 하나님께 가 있다 보니 우선순위가 바뀌지를 않아요.
그런데 사울왕이요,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아말렉을 진멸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살진 소와 양이 아까운 거예요. 아각 왕을 끌고 옵니다. 그렇게 끌고 와요. 그러면서 제사 드리려고 그랬다고 말을 해요. 이건 뭔 소리입니까? 하나님이 다 멸하라 그랬는데 왜 끌고 왔습니까? 그랬더니 변명하기를 백성들이 아까우니까 제사할 때 쓰자 그래서 끌고 왔어요. 그때 하신 말씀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됐고 그렇게 사울 왕은 버려졌어요. 여러분, 암세포가 왜 무서운 줄 아세요? 저도 들은 얘기입니다. 내 몸에 들어오는 모든 영양분을 다 먹어치운답니다. 먹다가 먹다가 먹을 게 없으면 다른 조직으로 건너간다네요. 이걸 전이라 그런다네요. 게셀이 암세포와 똑같습니다. 이스라엘이 솔로몬 시대를 지나 분열이 되잖아요. 분열이 돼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게 됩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나뉘었으니까. 솔로몬 시대에 나뉘었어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예루살렘이 남유다에 있어요. 성전이 유다에 있어요. 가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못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에브라임 산지에서 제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만든 게 금송아지였습니다. 이게 하나님이라고 섬기기 시작해요. 그 금송아지가 열한 지파를 다 삼켜요. 북이스라엘 지파를 다 삼킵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이제 어디까지 가냐? 남유다로까지 옮겨갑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그렇게 금송아지를 섬기게 되어져요. 그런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고요. 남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집니다. 그 금송아지 우상이 에브라임 세겜에서 시작되는데 그게 바로 게셀이에요. 그게 바로 게셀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 이런 깨달음을 보여줘야 되는데 게셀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그 다음이 없어요. 이게 끝이요. 못 알아듣겠어요. 이게 끝이라니까. 그게 게셀이에요. 아까워 남긴 그 게셀 때문에, 지금 당장 유익이 될 것 같아서 남긴 그 게셀 때문에 죄가 들어왔고 그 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했다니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우상이었어요. 그런데 그 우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먹기 시작합니다. 어디서 시작돼요? 아까워서 남긴 그것 때문에.
버려야 되는데, 끊어야 되는데 버리지 못하고 끊지 못한 이유 있을 거예요. 내 마음이 그리로 가요. 이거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도움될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못 끊었어요. 그것 때문에 결국 죽고 망해요. 내 안에 진짜 아까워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지금 뭘 아까워하세요? 사업을 하다 보니, 장사를 하다 보니, 직장 생활하다 보니 하나님 말씀대로 다 살 수가 없어. 그렇게 살다가는 내가 손해볼 것 같아. 불이익을 당할 것 같아. 그래서 내 유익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아까워해. 이게 암세포일 수 있어요. 이걸 끊어내는 게 믿음이고 신앙인 거예요. 그거 수술하셔야 돼요. 도려내셔야 돼요. 전부 뜯어낼 수 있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 먼저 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목사님 사업하지 말아요? 장사하지 말아요? 직장생활하지 말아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진정한 예배가 뭘까요? 모여서 함께하는 예배 중요하죠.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내 삶 현장에서 그 말씀을 현실화시키는 거예요. 수요 예배 못 나와도 괜찮아요. 여러분 사업이, 여러분 직장이 여러분을 요구한다면 거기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보이라는 거예요. 나 예배 드리러 가야 돼. 그리고 해야 될 일을 남겨놓고 뛰어오지 말고 거기서 하나님 말씀을 살아내라는 거예요. 현실화시키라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고 신앙인 거예요. 다 똑같지 않습니다. 넌 나와 예배를 해. 넌 거기서 말씀을 살아내. 넌 이렇게 해. 넌 저렇게 해. 다 달라요. 아버지가 내게 뭐라고 말씀했는가를 바르게 알고 받아들이고 수용해서 그 일에 최선 다하면 되는 거예요. 왜 쟤는 사업장에 있고 왜 쟤는 직장에 있는데 왜 나는 여기 부르시는 거예요? 몰라요, 저도. 하나님 마음이지. 그런데 이것을 받아들이고 순종하여 그 일에 최선을 다할 때 너는 너대로 복을 받고 쟨 쟤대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인정이 되고 수용이 돼야 신앙생활이 근사해질 수 있어요. 정리할게요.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려면 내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받아들이자고요. 황무지이든 산지이든 비옥한 땅이든 받아들이자고요. 그 땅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고 수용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하나, 목가름이요. 야, 이건 네가 해라. 이건 네 몫이야. 최선 다해서 감당해. 대가 지불하라는 거지요. 땅은 내가 줄게. 정복은 네가 하고 땅은 내가 줄 테니 젖과 꿀은 네가 만들어내. 내가 도와줄게.
마지막이요, 먼저와 나중이요, 우선순위요, 하나님을 더 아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에게 마음을 더 줬으면 좋겠어요. 자식 사랑하죠. 그러나 조금만 더 하나님을 사랑하자고요. 조금만 더. 직장 다녀야 되지요. 먹고 살아야 되죠. 그러나 조금만 더 하나님께 마음을 주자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실 거예요. 사명을 아끼고 은혜를 아끼자고요. 손해를 두려워하지 말자고요. 세상 일 때문에 내 일을, 하나님 맡기신 그 일을 뒤로 미루지 말자고요. 당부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이 원리를 좀 붙들고 끝까지 최선들을 다하셔서 하나님이 주고 싶은 것들을 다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